자, 네 수가 있는데 얘 중 어느 하나의 값을 갖는단다. 저 x1, x2, x3, x4는 저 네 개 중에서 다 똑같이 네 개를 가지던지 두 개를 가지던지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쟤들 중에 하나만 가질 수 있대. 맞아. 그 다음에 x1의 3승이가 3승 더하기 x2의 3승 더하기 x3의 3승 더하기 제 값이 실수란다.
네.
그러면서 나한테 50승 더하기 50승 더하기 50승 더하기 50승에 될 수 있는 거에 그냥 개수만 구하래. 야, 그러면 일단 3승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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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승한 게 실수가 되니까 일단 1을 3승하면 얼마야?
1.
마이너스 1을 3승하면 얼만데?
마이너스 1.
i를 3승하면 얼만데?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를
아니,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3승하면 얼만데?
I.
I야. 근데 얘들이 이것만 계속 나올지 이것만 계속 이것만 모르는 상태잖아, 얘들아. 근데 어쨌든 계산한 게 반드시 실수여야 된대. 그럼 만약에 이 마이너스 i가 하나라도 있다면, 마이너스 i가 하나라도 있다면 반드시 뭐가 짝지 뭐가 와야 돼.
비만은 비올 거야.
아니, 얘가 있으면 얘가 반드시, 아, 그러니까 나는 지금 3승한 건데 x1, x2, x3, x4가 무슨 값이냐인데 이 네 개 중에서 i가 하나라도 있으면 반드시 하나는 뭐가 따라와야 돼?
아, I의 3승.
얘가 따라와야 되지. 이해돼요? 그래야지 두 개 더해야지 실수가 되잖아. 없어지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면 3승이라고 안 적을게. 그냥 순서 상관없어. Z, Z, X1.
아,
X1, X2, 어?
그러니까 X1, X2, X3, X4가 한 개씩 각각 한 개씩 갖는 게 아니라 중복이 돼서 가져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 그렇지. 얘 중 각각 하나라고 안 했잖아. 어느 하나의 값을 가진다잖아.
아, 아,
서로 다른이란 말도 없잖아. 야, 이거 각각 무조건 한 개씩만 가져야 되면 다 끝난 거 아이가?
아, 그 0.
어.
<laughs> 저도 이상해서.
각각이라는 말도 없고 서로 다른이라는 말도 없고 그냥 어느 하나의 값을 가지면 된다잖아. 이해돼?
네.
돼, 윤서야?
네.
그럼 만약에 하나가 i가 있었으면 순서는 안 중요하잖아. 어차피 더하는 거니까. 나머지 하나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마이너스 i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야지 얘를 3승하고 얘를 3승하면 두 개 더해서 실수가 되거든요. 그럼 남은 두 개는 뭐 해야 돼? 1이랑 1이 있어도 되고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이 있어도 되고 1이랑 마이너스 1이 있어도 되고 마이너스 순서 상관없으니까 적지 말자. 1이랑 마이너스 1이 있어도 또
집중.
i랑 마이너스 i가 한 번 더 와도 되잖아, 얘들아.
맞잖아. 근데 i가 세 번 오고 마이너스 i가 한 번 오면 돼, 안 돼? 얘 세 번 오면 이게 세 번 있는 거고 이거 한 번 있으면 실수 안 되잖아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저 마이너스 i랑 i 또 되지 않아요?
순서 안 중요하다니까. 어차피 다 더할 거야, 50승에서.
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거 두 개 자리 바꿔, 아, 이거 두 개 자리 바꿔서 안 적었잖아. 순서 안 중요하다고요. 이해돼요? 그러면 얘가 한 번 오면 이거 네 개가 있는 거야. 그럼 지금 50승 더하기 50승 더하기 50승 더하기 50승을 한 값이 될 수 있는 거 구하랬잖아. 이해돼? 그럼 x의 50승 더하기 x1의 50승, x2의 50승 더하기 x3의 50승 더하기 x4의 50승 해보자. 각 상황에. 이 50승 하면 얼마야?
음,
i의 제곱이야. 맞지? 얼마? 마이너스 1, 얘도 얼마?
마일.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다 더하면 얼만데? 0이거든? 맞아? 얘도 50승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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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승 얼만데?
마이너스는 4.
야, 1을 50승해도 1이고 1을 50승해도 1이고 마이너스 1을 50승해도 1이고 마이너스 1 50승해도 1이니까 얘랑 똑같겠나 안 똑같겠나?
아, 0.
똑같겠지. 얘도 똑같겠지. 이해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데?
마이너스
아까 얘 마이너스 1, 얘 마이너스 1, 얘 마이너스 1, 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얼마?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이해돼? 그럼 아까 쌤이 이거 있을 때 했잖아. i가 하나라도 있으면 나머지 i가 반드시 있어야 되니까 이번에는 i랑 마이너스 i가 하나도 없을 때 한번 해보자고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럼 i랑 마이너스 i가 하나도 없다면 이런 거 아이가? 1, 1, 1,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1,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런 거 아니야? 이거 다 실수잖아. 또 있겠지, 또 막 있겠지.
마이너스
근데 할 필요가 없다고 지금. 왜? 50승 더하기 50승을 할 거란 말이야. 어? 50승, 이거 50승, 이거 50승, 이거 50승, 이거 50승 하면 얼만데?
4.
또 다 4 아이가.
4. 아,
또 있나 될 수 있는 거?
아니요.
이제 없잖아. 그래서 될 수 있는 거 몇 개야?
두, 세 개.
어.
음,
답 3개 맞지? 어, 이해돼?
네.
됐나 윤서야? 된 거 확실해?
했는데 좀 어려워요.
아니, 어. 아니, 네가 왜 어려운 줄 아나? 한 번도 고민 안 해봤거든. 지금 니는 고민한 적도 없는 걸 생각해본 적도 없는 걸 내 혼자 설명을 하니까 이게 그래도 한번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다가 내 설명을 들으면 아 저랬구나가 되는데 나는 한 번도 읽은 적도 없어. 읽은 적도 없는 걸 내가 설명하고 있어. 이해가 될 리가 있나?
아니, 선생님 질문에서
어.
아니, 왜 이렇게 깨끗하고.
1이랑 마이너스 아니 나 여기 아직 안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i랑 마이너스 i 중 하나의 값을 갖고 이게 그냥 하나 이상 가지라는 소리예요.
뭐 빨리 얘기해라. 어.
숫자 3, 4, 5, 6이 있는데 너희들이 이것들 중에 하나의 값을 가져갈 수 있대.
갑자기 먹고 싶네.
그러면 너희들 중에 일로 와, 일로 와서 아무거나 이 카드가 뭐 이렇게 너희가 가져가고 싶은 숫자 아무거나 가져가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너희가 다 3을 가져갈 수도 있고 3, 4, 5, 6, 3, 4를 가지고 있고 다 6을 가지고 있고 그런 상황인 거지. 각각 하나씩 가진다고 안 했고 서로 다른이란 말도 없었거든. 너희 네 명한테 서로 얘들 서로 다른 거를 가져가려면 3 들고 가면 4 들고 가면 5 들고 가면 6 들고 가야 되잖아 무조건. 그게 아닌 상황이라고요. 이해돼? 이 문제가 센 애도 거의 비슷하게 하나 있어. 아, 1등급 만들기에도
저희 쌤 아직 안 풀. 아, 1등급이 진짜 없었어요.
1등급 만들기 이런 거 있었잖아. 아, A계, B계. 이거 너희 할 때 있었던 것 같은데.
없었어요.
자, 너희 이제 잠깐 10분 쉬고 너희 앞에서부터 안 고쳐진 거 영상 보고 이거 다 해결해. 지금 내가 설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한테 설명을 들었으면 너희가 두세 번 풀어서 너희 걸로 만들어야지 뒤에 걸로 넘어가지. 알겠지?
끊을까요?
응.
1시간 넘었다.
요.